안녕하세요, 테크초이스 주료입니다. 오늘 제가 초이스할 제품은 바로 태클라스트 APEX Z1이에요. 테클라스트에서 팔월 십일 사전 예약 판매를 시작한 신제품 태블릿인데요. 저는 체험단을 통해서 미리 제품을 받아 사용해보게 되었습니다. Z1 태블릿에 기대해볼 만한 부분은 이십만 원대의 가격에 슈퍼 아몰레드 화면과 퀄컴 스냅드래곤 육육공이 탑재되어 중급기 정도의 스펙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확실히 다른 저가형들보다 성능 부분에서 기대되는 부분이었는데요. 바로 제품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외형을 살펴보면 가로 사용에 특화된 디자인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면 베젤은 화이트 색상이고 상단 중앙에 오백만 화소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고요. 후면은 그레이 색상의 메탈 재질로 되어 있고 상단 중앙에 팔백만 화소 카메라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사진 찍는 용도보다는 페이스톡을 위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좌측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스피커 홀, 유에스비-C 포트, 메모리 카드 슬롯이 있고 우측에는 전원 버튼, 볼륨 조절 버튼, 스피커 홀이 있습니다. 태블릿을 잡았을 때 스피커 홀이 가려지지 않아서 좋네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움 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이 강해 보입니다. 크기는 십 점 오 인치로 십 인치 태블릿 중에서는 살짝 화면이 크고 두께 칠 점 이 밀리미터, 무게 사백구십오 그램으로 휴대성 면에서 나쁘지 않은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태클라스트 제트 원의 특징 중 하나로 삼성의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요. 이오육공 곱하기 일육공공 더블유큐엑스지에이의 높은 해상도와 십육 대 십 화면 비율로 영화 감상에 최적화된 화면을 보여줍니다. 유튜브도 일사사공 피 육십 프레임까지 깔끔하게 재생이 가능하네요. 그리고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엔티에스씨 최대 백오 퍼센트를 지원하여 꽤 풍부하고 생생한 컬러감을 보여줍니다. 확실히 엘시디 화면과 비교하면 좀 더 진한 색감을 느낄 수 있어요. 두 번째 특징으로 퀄컴사의 스냅드래곤 육육공이 탑재되었습니다. 이게 왜 박수칠 일인가 의아할 수 있는데요. 기존의 일, 이십만 원짜리 태블릿들은 저가형 에이피가 사용되어 인터넷이나 영상 재생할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래픽 코어 성능이 좋지가 않아서 쓰리디 게임을 즐기기에는 무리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스냅드래곤 육육공 정도면 웬만한 쓰리디 게임은 중상 옵션으로 즐길 수 있어요. 물론 그래도 리니지 투 같은 초고사양 게임은 못하지만 검은 사막 모바일 정도의 쓰리디 게임은 충분하죠. 제가 얼마 전에 소개했던 갤럭시 탭 에스 식스 라이트보다 게임 성능이 더 좋다고 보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외부 스피커는 조금 아쉬웠는데요. 전체적으로 약간 먹먹한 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에 들을 수 있는 사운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가로 모드에서 스테레오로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다는 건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외 램 사 기가, 저장 공간 육십사 기가를 탑재하고 있고 메모리 카드 슬롯을 통해 오백십이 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또한 듀얼 와이파이로 오 기가헤르츠의 빠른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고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갤럭시 버즈나 에어팟 같은 다양한 기기들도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해요. 배터리는 칠천칠백 밀리암페어가 탑재되었는데 쓰리디 게임을 돌려보니까 한 여섯 시간 정도 버텨주는 것 같더라고요. 십팔 와트 고속 충전도 지원해서 전체적으로 무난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추가 구매할 수 있는 구성품으로 전용 테커버 키보드가 있습니다. 태블릿 하단에 포고핀 단자를 통해 자석으로 붙이는 방식인데 뒤 커버를 접어서 태블릿을 거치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케이스와 함께 고정하는 게 아니어서 꽉 붙어있지는 않아요. 캡처 버튼이나 잠금, 바탕화면 등 여러 기능키를 지원하고 있어서 외부에서 간단히 메일이나 문서 작성을 할 때 꽤 유용합니다. 가격도 사만 원 정도면 케이스랑 키보드를 산다 치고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요. 다만 케이스에 좀 더 잘 고정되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네요. 오늘은 태클라스트 APEX Z1 태블릿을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슈퍼 아몰레드 화면과 스냅드래곤 육육공이 탑재되었다는 게 최신 태블릿에는 그렇게 대단한 일은 아니지만 보급형 시장에서는 활용도가 달라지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게임만 봐도 그래픽적으로 만족도가 달라지니까요. 기존 피 십 에이치디의 성능이 많이 아쉬웠다면 태클라스트 제트 원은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